아, 그분 보면 너무 눈에서 이렇게 불이 나갈 것 같은 거예요.
네.
예, 불이 나갈 것 같고 사람을 이렇게 꿰뚫어 봐요.
네.
나 이분이 티비에 처음 나왔을 때 저러다가 신내려 받지 않나 싶을 정도로 <laughs> 그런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
네. 아, 진짜요? <laughs>
가수인데요.
네.
대망의 일 위는 <laughs>
네. 아. 네, 선생님.
예,
오늘 좀 재밌는 주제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예, 어떤 재밌는.
어, 이 연예인들도 신기가 있다. 뭐 신가물이 있다.
아, 예.
무당과 연예인은 뭐 한 끗 차이다.
네.
이렇게 전 얘기 좀 많이 들었었거든요.
네.
사실 이번 시간 주제가 연예인 신기 탑쓰리입니다.
예. 탑쓰리.
네.
그래요. 그 연예인들 보면 웬만한 거의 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렇게 풀고 사는 거거든요. 근데 저도 마찬가지지만 저도 어렸을 적 꿈이 연예인이었어요.
음, 어, 어울리세요.
예. <laughs> 어렸을 적 그래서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몇 번 좀 문 좀 두들겨 봤습니다.
<laughs>
<laughs> 이십 대 때.
어, 네.
다 떨어졌지만.
<laughs> 배우, 배우 쪽이었나요?
<laughs> 개그.
개그? 아, 진짜요?
<laughs> 예.
어, <laughs> 아,
좀 웃겼어요. 저 학교 다닐 때. <laughs> 그리고 좀 남달랐어요. 좀 특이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연예인들 보면 대체적으로 보면 끼가 많아요.
음, 네,
이 끼가 없으면 연예인을 못 하잖아요.
네,
예, 정말 쑥맥인 애들은 좀 도태되고 끼가 정말 많은 사람들은 꽃이 피듯이 이렇게 펴나가거든요.
네,
방금 질문에 연예인 중에 어, 신기가 많은 사람 탑쓰리라고 하셨죠.
맞아요.
예, 탁 떠오르는 사람이 지금 생각이 났어요. 연예인이 되지 않았다면 우리네처럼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분이 한 분 생각이 났어요.
네. 어떤 분일까요?
하리수.
하리수 씨.
예.
아,
예. 아, 그분 보면 너무 눈에서 이렇게 불이 나갈 것 같은 거예요.
네,
예, 불이 나갈 것 같고, 그 하리수 씨는 정말 성전환을 하지 않았다면, 또 거기에서 연예인을 하지 않았다면, 예, 신을 받지 않았을까 어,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네. 음, 어,
끼도 정말 팔색조잖아요, 하리수 씨가.
네, 네,
어, 정말 끼도 많고 지금 끼를 한때는 정말 봉황처럼 그냥 날개짓을 하듯이 펼쳤잖아요.
네,
하리수 씨를 보면서 아, 이 사람이 좀 신기가 좀 있다, 눈빛이 예사롭지가 않다라는 것을 제가 방송에서 좀 본 것 같고, 방금 피디님이 질문을 하셨길래 또 문득 떠오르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고, 어, 그래서 삼 위는 하리수.
음, 네, 네. 어, 하리수.
네.
그 다음 이제 이 등입니다.
이 등 이 등은 요즘 활발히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어르신이신데, 어, 김수미 씨.
네. 어떤 분인가요? 아, 네.
예, 김수미 선생님.
네.
눈빛부터가 틀리지 않습니까?
네. 무섭습니다.
<laughs> 무섭, 무섭죠.
네. 네.
그냥 무속인도 그냥 흡수시켜버릴 것 같은 눈빛을 가지셨어요.
어,
그래서 제가 그 김수미 선생님 그 프로, 방송 프로에 보면은 무슨 포차에서 이렇게 연예인들과 술을 마시면서 인생 상담해주는 그 프로가 있더라고요.
네.
거기서 말씀하시는 거 보면 사람을 이렇게 꿰뚫어 봐요.
어,
그리고 그 아주 캐치하지 못하는 그 세밀한 부분을 다 꼬집어내서 이렇게 빼내는 어떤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김수미 선생님이, 아, 이분도, 이 선생님도 어, 신기가 정말 강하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음, 음, 네.
그 방송을 보면서. 근데 그 외에 다른 어떤 연예인들도 되게 많습니다.
네.
많은데, 에, 떠오르는 사람이 하리수 씨하고 이 위는 김수미 선생님.
어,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이제 일 등이거든요.
예. 일 등.
네.
나 이분이 티비에 처음 나왔을 때 저러다가 신내려 받지 않나 싶을 정도로 <laughs> 그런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
네. 아, 진짜요? <laughs>
가수인데요.
네.
우리나라보다는 해외 중국에서 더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어떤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
대망의 일 위는 이정현 씨.
네. 아, 와, 이정현 씨.
<laughs> 예, 와의 이정현. 그 와에 처음 나왔을 때, 아, 저 사람, 저분 저러다가 신내려 받겠다.
어, 어,
아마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연기할 때도 보면 눈이 이렇게 정말 신들린 것처럼 연기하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떤 그 기차역에서 막 이렇게 신이 들려가지고 정말 이렇게 하는데, 아, 저거는 정말 신이 들려가지고 연기를 하는구나, 신들려서 연기하는구나 라는 그 느낌을 받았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 어, 진짜 신들린 연기네요.
예, 신들린 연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음,
연기를 하는 걸 보니까. 그래서 대망의 일 위는 이정현, 예, 이 위는 김수미, 삼 위는 하리수.
아,
그래서 이분들이 정말 신의 기운을 자기의 끼로, 연예인의 어떤 그런 활동, 활동으로서 끼로서 풀면서 살아가시는 분.
음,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어, 연예인 중에 어, 신기가 가장 많은 탑 쓰리를 제가 이렇게 뽑아 봤는데요. 우리 일반인들도 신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어, 내가 정말, 어, 간밤에 이런 꿈을 꿨는데 그런 일이 돼버렸어 라든지, 그럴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이렇게 돼버린 경우, 그렇게 신기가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렇다고 다 무속인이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음,
어떤 예지력이라든지 어떤 그런 신의 기운은 보통 사람도 어느 정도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몰랐을 뿐이지.
음,
예. 그래서 어떤 그런 기운이 강한 사람들은 일적으로 잘 풀리면은 그것이 더 곱절로 일로 더 잘 풀리는 것이기 때문에 잘 활용하셔가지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